예, 안녕하십니까. 7월 11일 최현진의 권리찾기 운동본부 시작합니다. 누군가 그런 얘기했었죠. 기타는 총이고 노래는 총알이다. 빅토르 하라라고 하는 칠레의 대표적인 음악가가 이야기했던 내용인데요. 노래가 실제 총이 돼서 적들의 가슴에 꽂힐 수는 없지만은 수많은 민중들이 들음으로 인해서 함께 분노하고 함께 행동할 수 있는 가장 좋고 가장 빠른 그런 혁명의 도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음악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이야기들을 알려낸 그런 음악가들이 많이 있죠. 밥 말리는 자마이카의 낀 노예들을 다시 아프리카로 돌아가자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노래를 불렀고, 그의 그런 정신이 밥 말리를 음악인이 아니라 신화로 남게 했죠. 대처가 처음 영국에 등장을 했을 때 그 대처리즘에 반대했던 클래시 역시도 브릭스톤에서 대처의 경찰이 쏜 총에 맞아 타계한 한 시민을 보면서 대처의 폭압 정치를 노래로 풍자를 했습니다. 자, 전 세계가 다 이렇게 음악으로 자신들의 얘기들을 음악으로 담아내고, 그 음악이 또 모든 민중의 가슴에 꽂혀서 이 사회의 문제점을 얘기하는데, 왜 우리나라에는 그런 가수들이 없을까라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도 없는 건 아니죠. 안치환 씨가 그렇고 우리나라가 그렇고, 하지만 대중가수로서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사회 참여를 하는 가수가 참 드문 걸 보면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드는데, 이런 문제는 단순히 가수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 기획자의 문제이기도 하죠. 이수만, 양현석, 박진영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트리오 기획자들은 음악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인형을 만들어서 그 인형을, 꼭두각시 인형들을 전 세계에 팔고 있죠. 이런 제작자들보다는 우리가 좀 더 현실 사회 참여를 하면서 노래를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 권리찾기 운동본부에서요, 특별히 모셨습니다. 아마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중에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노무현 대통령님 돌아가셨을 때 강물처럼이라는 음반을 기획을 해서 비록 그 발매는 그 시장에서 판매는 안 했지만은 인터넷을 통해서 음악을 올렸죠. 그 당시에 이제 참여했던 가수들 보면 뭐 한동준 씨, 이정열 씨, 이한철 씨, 우리가 익히 들어봐서 아는 대중 가수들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강물처럼의 2탄으로 대한민국을 노래한다라는 음반을 가지고 돌아와 주신 우리 엄현우 음반 기획자님하고 함께 3시간 동안 음악 들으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곡으로요, 강물처럼 이정열 님의 목소리로 음악 듣고 나서 본격적인 음악 토크로 오늘은 해야 되겠네요. 음악 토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합니다. 당신의 그 음성.
예, 노무현 대통령 추모 음반 강물처럼 중에서 강물처럼 들어봤습니다. 자, 이 노무현 대통령 추모 음반 강물처럼, 그리고 지난달에 나왔죠. 최근에 나온 음반이죠. 대한민국을 노래하다. 이 음반에 기획자입니다. 기획자이신 우리 엄현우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엄현우입니다.
예. 이 제 프로에 보통 이제 가수분들이 나오셨는데, 가수분들은 좀 나오신 분들이 계신데, 기획자 나오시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저도 참 기대가 많이 돼요. 이 기획자들. 사실 가수 개인이 뭐 그런 활동을 할 수는 있겠지만, 회사를 운영하시는 기획자분들이 이런 그 음반을 기획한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라는 사회에서 어려운 게 현실인데, 그런 어려운 현실 속에서 두 번의 지금 음반을 기획을 하셔갖고서는 음반을 내셨어요.
예,
어떻게 그렇게 그 음반들을 기획하겠다라고 생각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셨는지 궁금하네요.
예. 우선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요.
예.
저는 사실 음반 기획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저는 그냥, 요즘 뭐 많이 이슈화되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 뭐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은 이렇게 가수들이나 연주자들이 이렇게 뭐 작업하면은 그 창 밖에 앉아서 이렇게 단추 많은 기계 이렇게 막 만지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이제 주로 하는 일이 그건데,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때 서거하시고 나서 이제 하면서 사실은 그 전부터 음악을 많이 들으면은 외국의 음악들을 많이 들어보면은 멜로디만 좋은 거를 이렇게 듣다가 보면 이제 그 의미까지 궁금해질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락의 명곡이나 무슨 팝의 명곡이라 하는 곡들 들어보면은 뭐 사랑과 우정을 노래한 노래들이 많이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그거와 별개로는 그 당시에 가장 민감한 이슈를 다룬 곡들도 꽤 많이 있었고 그 곡들이나 이런 거가 사회에 어떤 영향을 주고 여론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올바르다고라기보다는 그냥 한 방향으로서의 어떤 그 의견이나 그 견제 같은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이 옛날에 뭐 양희은 씨나 김민기 씨로 대표되는 그런 통기타 세대들이나 뭐 이제 그 당시에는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 들어서는 그런 거에 대한 방향성이 너무 좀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하면서 그냥 주변에 이제 많은 선후배들한테 이제 물어봤죠. 이걸 이렇게 하면서 시민들의 힘이랑 뭐 이런 걸 좀 등에 업고 한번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예.
했더니 다들 흔쾌히 해주셔서 하게 됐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원래 이 직업은 아니셨고 다른 일을 하시다가 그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셨나 봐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직업 자체가 음악을 만드는 직업이었고, 그다음에 어렸을 때부터도 뭐, 그 기타 조금 사서 그냥, 기타 한 대 사서 그냥 꿍땅꿍땅 거려보기도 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도 이렇게 하게 되다가, 사회가 또 이렇게 원하는 목소리가 있고 분명히 이런 거를 하면은 찾는 사람들도 있을 거다.
예. 예.
뭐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예.
뭐.
분명히 원하는 사람은 많이 있는데 그 원하는 사람만큼 어떻게 보면 사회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문화적 저변이 그렇게 넓지 않다라는 거를 또 반영해 주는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근데 이렇게 참 만드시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모험일 텐데. <laughs> 예.
그렇죠. <laughs>
재정적인 가장 첫 번째가 재정적인 문제고 두 번째로는 이 음반이 과연 방송에서 제대로 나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고민이 되셨을 텐데 어떻게 방송 심의 이런 것들은 많이 문제가 없었나요?
음. 음. 예, 그 방송 심의는 현재 수도권에 공중파 포함 8개 방송국이 있어요. 그 라디오 방송국을 운영하고 있는 곳들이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심의가 아직 진행이 안 된 곳 한 군데를 빼놓고 이제 우리가 다 아는 방송사들 전부 다 전곡 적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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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세요? 예.
그런데 이제 대표적인 공영방송 한 곳에서만 이 음반 수록곡 11곡 중에서 5곡이 지금 부적격 판정을 받았습니다.
말씀하셔도 됩니다.
아, <laughs> 그런가요?
KBS라고. 저희 KBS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한국방송공사입니다.
<laughs> 예. 예, KBS 이상한 방송국이죠, 거기가.
<laughs> 예. 음,
<laughs> 그래서 거기서만 이제 그럼 5곡이 금지가 됐고, 지금 오늘 제가 음반을 갖고 오셨어요. 우리 엄현우 제작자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노래한다 이 음반을 갖고 오셨는데, 여기 보니까는 11곡이 총인데 오늘 11곡 다 틀어드릴 예정입니다.
예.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어휴, 감사합니다.
<laughs> 귀 쫑긋 세우시고 어떠한 내용들인가 이제 한 곡 한 곡 틀고 나서 노래에 담긴 의미들, 내용들 이제 얘기할 텐데, 이 보통 우리가 음악 이렇게 소위 말하는 운동권 가요, 민중가요로 이제 치부되는 음악들이 있었고 일반 대중가요가 있었는데, 대중가요를 하는 일반 가수들이 사회적인 이슈, 메시지 있는 부분을 노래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 외국에 비해서는 많이 취약한데, 지금 음반을 이렇게 쭉 보니까는 이정열님, 이정열님이야 사실 노래마을 출신으로 이제 민중가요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함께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생각 외로 한동준 씨라든지 여기 유명한 예전에 80년대 90년대 초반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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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헤비메탈이 우리나라의 신드롬처럼 들어왔을 때 시나위, 부활, 백두산과 더불어서 상당히, 예, 그렇죠.
바로 차세대 주사죠. 예,
바로 차세대 주자 이제 블랙 신드롬, 이 상당한 실력파 락 그룹인데 블랙 신드롬도 있고, 요즘에 이제
예,
언더그라운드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는 폰부스라든지 시베리안 허스키라든지 이런 아주 대중적인 가수들이 참여를 했는데 이분들이 참여를 하시면서 부담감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분들은 섭외가 어떻게 쉽게 됐었는지 좀 그것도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우선 대표적으로 이 분들 중에 한 70% 정도는 처음에 다 흔쾌히 다 허락을 하셨고요.
예.
그 다음에 참여하고 싶다, 그렇게 해서 하셨고, 이제 나머지 분들도 참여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어떤 그런 제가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혹시라도 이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부담이 되면은 재능만 빌려줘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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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은 나머지는 제가 알아서 하겠다.
예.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의견을 풀어나갔죠. 그러니까 이제 설득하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아하. 예.
그런데 크게 이렇게 어렵고 그러진 않았어요. 우선 이분들은.
예.
그쵸.
보니까는 여기 지금 음반을 제가 쭉 보니까는 여기 그 기타에 그 함춘호 씨라고 아마 우리 청취자분들 중에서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함춘호 씨는 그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그 세션 기타맨으로 들국화라든지 이런 데서 활동을 하셨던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이렇게 그 아주 그 유명한 <laughs> 이런 분들도 함께 작업을 해주시고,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음반들을 상당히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예.
오늘 제가 목소리가 좀 들떠 있어요, 이게.
예. 예.
<laughs> 근데 저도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왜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그 대중적인 가수들이 사회 참여적인 노래들을 안 할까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보면서 제가 참 충격적이고 너무 지금 흥분되고 있는 게 함춘호 씨라든지 이 한동준 씨 이런 분들, 블랙 신드롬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분들이 함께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그 고무적이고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세션으로 참여하신 분들도 굉장히 실력파 있는 실력이 있으신 분들인데 이런 분들도 그러면 흔쾌히 같이 함께 해주겠다고 해주신 건가요?
예, 그러니까 우선 제가 우선 요청을 했으니까 함께 한다고 대답을 해주셨으니까, 예, <laughs> 이제 연주가 들어가서 우리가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laughs> 예.
예.
굉장히 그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이 음반 내기 위해서. 음반 작업은 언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시게 됐는지 그 과정도 좀 얘기를 해주시죠.
기획은 작년 초부터 시작을 했어요. 작년 초부터 해가지고 이제 어떤 대한민국의 어떤 문제점이라고 그래야 되나, 어떤 이슈거리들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우선 크게 좀 그 주제별로 좀 나눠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 7개, 8개 정도의 주제를 나눈 다음에 이거에 맞는 곡을 써줄 그 선후배들이 누가 있을까 그러면서 이제 하면서 이제 딱딱 이렇게 미팅을, 그러니까 만남을 가지면서 이렇게 저기 뭐지, 의견을 물어봤죠.
예. 예. 예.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요런 곡은 내가 한번 써볼게요.
예.
요런 곡은 내가 쓸게.
예.
그러면서 그런 편곡이나 이런 진행 과정을 거치는 게 한 8달, 9달 정도 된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본격적인 녹음은 작년 10월부터 해가지고 올 5월에 끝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예, 오랫동안 작업하고 했고 또 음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좀 화려해요, 생각보다는.
아, 오랫동안 작업을 하신. 예. 예.
그러니까 뭐 옛날 민중가요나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약간 그 경직된 분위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첫 번째로 우선 요구한 게 있어요.
예. 예.
딱 하면서 메시지 이전에 음악적, 멜로디적으로 우선 완성도가 있어야 된다.
예.
그 다음에 메시지를 얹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작업이 꽤 오랫동안 이제 서로 이제 토론이나 어떤 회의를 거치면서 완성을 하게 됐죠.
예. 저는 단순하게 가사 전달도 중요하지만 가사 전달과 더불어서 음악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음반이어야 된다.
그쵸. 예.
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첫 곡이 가혹하고 이기적인.
네. 예.
여기 보니까는 작곡 박용준, 작사 우리 제작자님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예. 제가 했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편곡 박용준. 그 노래는 지금은 뮤지컬계에서 아주 명성을 떨치고 계신데 과거 노래마을 우리 저기 손병희님, 우리 진행하신 손병희 선배님과 함께 노래마을에서 활동하셨던 이정열님이 참 이정열 선배가 오랜만에 노래 음반 낸 것 같아요.
음.
<laughs> 4집 이후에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뮤지컬만 하시다가 본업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노래를 하셨습니다. 가혹하고 이기적인 노래 듣고 이 내용이 어떤 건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화염이 점점 밀려와 희망을 찾기 너무 늦은.
예, 이정열님 목소리로 대한민국을 노래한다의 첫 번째 곡 가혹하고 이기적인 들어봤습니다. 그 사이에 벌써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들어오셨는데 아이스커피님께서 기대됩니다. 저도 그 음반 구입했는데 좋은 노래로 꽉 찼더군요. 제작자분 이야기 실컷 들을 수 있다니 많이 기대됩니다. 드리앙님께서 많이 기대됩니다. 제작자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하셨는데 아이스커피님은 벌써 사셨네요. 아까 그 아이스커피님 글 보면서 우리 그 엄현우님하고 작년 6월, 올해 6월달에 나왔죠. 6월달에 나왔는데 6월달에 한 120장 정도 이렇게 팔렸다 그러시는데 그 중에 한 분 우리 아이스커피님 여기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마 오늘 방송 나가면은요, 우리 아이스커피님은 한 서너 장 더 사셔서는 주변 친구분들, 지인분들한테 아마 뿌리실 것 같고, 우리 드리앙님은 당연히 사실 거라고 기대가 됩니다. 예, 많이 좀 사주시고요. 자, 첫 곡으로 저희가 가혹하고 이기적인 공영방송 KBS가 금지곡으로 만든 곡이라 그랬죠, 이게?
네, 맞습니다.
예.
<laughs>
사실 내용 딱 들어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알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붉은 화염이 점점 밀려와 희망을 찾긴 너무도 늦은 듯해. 이기적인 질서에 쫓겨서 망루까지 올랐어. 딱 여기 보면은 첫 줄 보니까는 이 망루와 화염, 용산 이야기죠.
예, 맞습니다.
예. 이 직접 글을 쓰셨는데, 어떤 그 느낌에서 이렇게 글을 쓰시게 된 건지 먼저 이야기를, 곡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이게 재작년이었던가요?
예.
예, 그 1월 달에 그 아주 그냥 정말 슬픈 소식이었죠. 이게
그렇죠. 예.
어떤 이해 당사자들 간의 어떤 한쪽의 의견만 들을 수는 없는 입장이었는데, 그 질서, 뭐 합법, 뭐 이런 틀 안에 갇혀가지고 계속 이렇게 코너로 몰리는 그런 사회 현상들이 우리 주변에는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엄청나게 많은 희생을 치르고 또 사실은 제가 작업하는 곳이랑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어요, 이곳이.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차 타고 왔다 갔다 지나가면서 그 횡한 건물들을 보고 딱 그랬을 때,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만약에 혹시 제가 저 상황이었으면, 저 안에 있었으면은 그 당시의 느낌이 어땠을까?
예.
이제 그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작사를 하게 됐죠.
예.
이 첫 곡 참 들어보니까는 상당히 그 사운드라든지 세션이라든지 거기에 이제 이정열 님의 목소리가 굉장히 잘 어우러져서 좀 락적인 분위기가 많이 나는 그런 음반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우선 강렬한 메시지를 표현하기에는 락이란 장르가 제일 안성맞춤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잘 이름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은 분인데 더 클래식이라면 아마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마법의 성.
예.
예.
예, 예. 그렇죠. 김광진 씨의
거기 이제 그 노래하신 분이 김광진 분이시고 그다음에 연주나 편곡이나 이런 거 모든 걸 담당하신 분이 박용준 분이시거든요.
예. 아,
그분께서 직접 이 음반을 위해서 8년 만에 작곡을 해주신 곡입니다.
예.
이 곡이. 그래서 제가 저랑 굉장히 막역한 사이인데 한 몇 달 쫓아다니면서 제발 한 곡 써달라고 <laughs> 부탁을 해가지고 그래서 만든 곡입니다.
아, 예. 예.
이 곡이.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아까 얘기가 다시 잠깐 샜는데 더 클래식이란 음악이나 이런 것 자체가 굉장히 좀 편안하고 고급스럽고 좀 예, 그쵸.
예. 그렇죠. 약간 포크적이면서도 예.
발라드가 어떤 주를 이룰 것 같은 저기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음악을 하거나 연주를 하거나 편곡을 하거나 이런 분들은 거의 락적인 어떤 기본기나 이런 것들이 전부 뛰어나세요, 사실은.
예. 음. 예.
그러니까 이제 해가지고 많은 라디오 방송이나 이런 거를 의식하지 말고 우리 본연의 정신으로 가서 한번 써보자, 형.
예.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가 메시지를 전달, 주제를 전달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강렬한 락 사운드를 기반으로 한번 해봅시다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예. 그 락이라고 하는 게 보통 우리가 알기에는 이제 좀 퇴폐적이고 이제 메탈 장르로 발전하면서 퇴폐적이고 어떤 뭐야 악마 신봉주의, 뭐 블랙사바스나 이런 그룹들이 대표적인데 그런 쪽으로 이제 그 많이 의도했지만 락이라고 하는 기본 정신은 저항의식, 사회에 대한 비판의식이 기본에 깔려 있고 그 기본 정신에 입각해서 이제 각 그 락의 분파들이 나오면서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제가 초기에 얘기했던 이제 펑크락, 뭐 섹스피스톨즈라든지 클래시로 대표되는 이제 펑크락도 나오고 뭐 퀸으로 대표되는 이제 그런지락 뭐 이런 락들이 나오는데 그 락의 기본 정신들은 거기에 그 깔려 있는 거는 사회에 대한 그 비판 그리고 저항 의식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그 메시지를 같이 던져주는 음악인데 예, 그런데 박용준 씨라는 분이 제가 누군지를 몰랐는데 클래식에서 김광진 씨하고 함께 그 연주를 담당했던 그런 분이더라고요.
예. 음. 예. 예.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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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말은 하자. 뭐 이제. <laughs> 예. 그쵸. 전곡 편곡을 다 하시고.
아, 예. 그리고 여기 보니까 거의 대부분 이제 그 편곡에 박용준 씨 이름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네.
예. 이정열 선배님 개인적인 얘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윤민석 님과 함께 작업했던 그대 고운 내 사랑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이제 포크의 기반을 좀 두고 있는 분인데, 목소리는 약간 허스키 보이스라서 이제 락적인 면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뮤지컬 하면서 많이 그렇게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요즘에 없는 거로 알고 있는데, 이정열 선배님은 어떻게 좀 작업할 때 시간 없어서 문제되진 않았었나요?
음, 음, 예, 예, 음. 아니요, 그 이정열님께서는 약속을 굉장히 잘 지키세요.
예.
거의 늦지도 않고.
아,
그래서 이제 작업 날짜 언제 언제 예상 날짜입니다. 딱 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한 번도 저기 약속을 어기신 적이 없으세요.
예. 어기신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 이 형님의 어떤 가창력이나 이런 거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나가수에 나가도 될 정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이게 지금 숨은 진주 중에 한 명이다. 대한민국 이 보컬계에.
그렇죠. 예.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고, 그리고 사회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돌아가는 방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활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언제든지 적극 참여를 할 테니 계속 불러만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 예. 이정열님은 사실 뮤지컬계로 들어가서 그렇지 본업인 가수만 계속했어도 지금 안치환 씨 이상의 그런 <laughs> 기대와 능력을 받는 그런 가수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가창력 뛰어나죠.
음, 음, 음,
근데 지금 보면은 노래 이정열, 작곡 박용준, 지금 이야기로만 들으면 포크적인 분위기가 많이 물씬 풍기는데 첫 곡부터 굉장히 강력한 락 사운드로 시작을 하는 게 굉장히 좀 새롭네요.
음,
보통 이제 민중가요 그러면 포크 쪽이 많은데, <laughs> 예.
음.
자, 그러면 두 번째 곡 한번 들어볼까요? 두 번째 곡 굉장히 이것도 기대되는데,
음. 두 번째 곡은 딱 그냥 그 한동준님 분위기를 딱 생각하면 되는데 그래도 뭔가 조금 틀리면서 굉장히 좀 잔잔하고 가슴 깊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 예, 예. 한동준님, 우리에게 무슨 노래죠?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예.
결혼식 축가로 많이 불리는 너를 사랑해.
그쵸. 사랑의 서약.
예, 그 주인공 한동준님의 목소리로 사람이 사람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수줍어하지 말아요. 당신의 잘못 아니에요. 두려워하지 말아요. 우리가 고칠 수 있어요. 고개를 들어 말해요. 억눌려왔던 모든 일 자신을 믿어보세요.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예, 한동준님 목소리였죠? 한동준님 목소리로 사람이 사람으로 라는 노래를 들어봤습니다.